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자, 또 이분은 또 난리난 회사 이야기입니다.
네. 아, 왜 이렇게 요즘 난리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한국전력 이야기인데 어제 국회에서 한국전력이 돈이 없으니까 채권 발행을 좀 늘려줘라는 법안이 올라갔는데 부결됐다면서요.
난리난 회사 한국전력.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데 그러는지.
예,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다는데 어떻게 된 건지 좀 들어보죠.
그래서 우리 집에 전기가 끊길 일은 혹시 있는지 없는지 뭐 그 얘기를 좀 들어볼 겁니다.
예.
언더스탠딩의 김상훈 기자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어제 말씀처럼 국회에서 난리가 났죠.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이게 사실 지난달 11월 말에 여야가 서로 합의를 해서 소관 상임위에서 통과가 됐던 사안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본회에서 투표해서 통과시키겠다 이런 건데 덜컥 부결이 난 거예요.
본회의 올라갔는데, 예.
본회의 올라갔는데 부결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정부도 깜짝 놀래고 한전도 깜짝 놀래고 사실 뭐 여당이랑 야당도 깜짝 놀랬다고는 하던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전달해드린 것처럼 한전 내년 3월에 결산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면 올해 회계 연도에 그 장부 실적이 다 이렇게 확정이 되는 건데, 예상처럼 올해 30조 원의 적자가 난다.
예. 음.
그러면 내년 3월 결산 이후부터는 사채를 찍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본금의 2배? 지금 현재 그렇게 돼 있네?
맞습니다. 지금 자본금이랑 적립금 이거 두 개 합한 금액의 2배.
예. 아, 합한 금액의 2배.
그게 지금 사채 발행 한도인데, 그래서 지난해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 자본금이랑 적립금 합한 금액이 한 50조 정도가 돼요.
적립금만 합한 금액의 2배. 예. 예.
그래서 사채 발행 한도는 100조.
음.
그래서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38조 원 정도를 찍었었는데, 이게 뭐 20조에서 30조가 뭐 꾸준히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올해 30조 적자가 나게 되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50조에서 얼마가 정확히 깔지는 모르겠지만 대략 30조가 빠져나간다고 계산을 하게 되면 사채 발행 한도가 100조에서
예. 음. 빼기 30, 빼기 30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전은 20조만 남았고 40조까지 두
20조만 넘.
그쵸?
배 빌릴 수
예, 그럼
맞습니다.
있으니까
40조네, 40조. 발행 한도가.
40조로 확 줄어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한 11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사채 발행한 누적 금액이 한 66조가 돼요.
예. 오, 그보다 훨씬 높네요.
그렇죠? 그럼 자동적으로 이게 한도를 초과하게 되는 거죠.
예.
왜 사채를 많이 발행하죠? 30조 원 적자면 30조 원만 발행하면 되지?
이미 발행했던 게 있고 올해 발행한 금액이 한 30조 조금 넘으니까 대략 그 정도 발행했다고 보시면
예.
옛날 부채도 끌어다
되는데,
있으니까.
오면서 돌려막기 하면서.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약간 기술적인 넘어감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그러니까 올해 연말에 회계연도 해서 재무제표를 확정하면 내가 넘을 줄 알고 여유 있을 줄 알고 발행해놨는데 알고 보니까 선을 넘었네?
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거는 약간 회계적인 문제 아닙니까?
회계적인 문제라고 보긴 되게 힘든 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한전이 우리한테
예.
우리에게 전기를 공급하는 그 구조 자체는 이런 식이에요. 일단 발전소의 급전지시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그러니까 외상으로 먼저 도매로 전기를 사오는 거죠.
예. 네.
그런 다음에 우리한테 그 전기를 보내주고 나중에 저희는 전기요금으로 그걸 지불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받아서 이제 발전소에 대금을 지급하는, 사후에 정산하는 그런 구조인 건데, 지금 전기요금이 예를 들면 우리한테 파는 건 100원인데 줘야 되는 돈은 150원인 거예요.
예.
그럼 50원이 부족하잖아요.
적자죠.
그렇죠? 이 50원이 적자로 쌓이기도 하지만 이 50원 줘야 되는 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수중에.
줘야 되니까.
줘야 되니까.
아, 물건 받았으니까 물건값 줘야 된다.
맞습니다. 줘야 되는데 50원이 부족한 거니까 이걸 사채 발행해서 줘왔던 거예요.
예.
근데 그 말인즉슨 당장에 지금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단순히 회계적으로만 숫자가 안 맞는 게 아니라 계속 전기를 사와서 팔아야 되는데 계속 밑지고 파는 거니까 그 밑진 만큼을 발전소에 돈을 주려면 계속 사채를 계속 찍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지금도 계속 찍고 있죠.
맞습니다.
별 문제는 없이 계속 찍고 있는데 시장의 원성은 사고 있으나 뭐 채권이 안 찍히지는 않으니까
지금은 그렇죠. 맞습니다. 뭐 최근에는 뭐 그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방식으로 조금 채권 그 발행을 줄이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튼 찍고는 있는 거예요.
예.
뭐 이러나 저러나 찍고 있는데 지금 이걸 안 바꾸면, 즉 한전법을 바꾸지 않으면
네.
내년에는 하나도 못 발행한다?
맞습니다.
내년에도 못 발행하고 연말 기준으로도 불법이 될 거예요 아마.
3월부터. 맞습니다. 근데 제가 한전법을 찾아봤는데 불법이라고 해서 이게 뭐 예를 들면 원상복귀를 해야 된다라거나 혹은 페널티를 먹는다라거나 이런 건 따로 없기는 해요.
예.
다만 그 상황에서 사채 발행 한도만, 사채를 발행할 수 없는 상황으로만 바뀌는 거죠.
뭐 어차피 처벌 규정이 없으면 그냥 발행하죠 뭐 내년에도.
근데 그거는 법상 안 되니까.
발행이 안 되니까?
지금도 연말에 돼서 내면 더 이상 발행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한도가 넘어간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해 회계연도의 실적이라고 하는 건 주주총회에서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땅땅땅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내년 3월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는 거예요.
아하.
연말 기준으로 봤을 때 분명히 넘을 텐데, 그래서 내년 3월까지는 시간이 있는데 내년 3월에 올해 회계연도의 그 실적이 주총을 통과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찍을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돈 사채로 못 찍으면 줄 돈이 없다면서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예.
태광산업이 증자해주면 되지 뭐.
<laughs>
거기 좀 불쌍한 기업들 잘 도와준대요 요즘.
네. <laughs> 마음씨가 좋아요.
<laughs>
<laughs>
뭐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발전소 같은 경우에도 연료를 사오는데 계속 그 대금을 줘야 되는데, 일종의 그 한전이 발전소에 사후 정산해준 대금을 어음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 어음이 계속 물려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돈을 못 주게 되면 발전소도 마찬가지로 그 돈을 못 주게 되는 거고.
그럼 전기를 안 줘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쇄 부도가 나게 되면 전기를 공급 못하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긴 해요. 물론 뭐 이게 규칙을 바꾸면 되는 거라서 좀 유의할 수 있는 기간을 조금 넓게 둘 수 있기는 한데 최악의 상황에서는.
예.
근데 다만 그것도 무한정 늘릴 수는 없으니까 일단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한전 같은 경우에는 회사채도 만기가 계속 돌아옵니다.
음. 예.
내년 9월까지 갚아야 되는 회사채가 6조 정도가 돼요.
예.
그럼 이 6조도 회사채를 찍어야 갚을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내년까지는 계속 한전이 적자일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그러면 계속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이 돈을 갚으려면 회사채를 찍어야 되는데 이걸 못 찍으면 못 갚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만기에 돌아오는 회사채 중에 하나라도 못 갚는다. 그럼 이 발행했던 70조의 회사채는 다 트리거가 발동이 될 테니까 그럼 다 갚아야 되는 거죠.
음.
그럼 파산으로 가는 겁니다.
음.
그 파산되기 전에 전기요금을 올리겠죠.
이제 그게 참
아니면 은행에서 좀 더 돈을 빌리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은행에서 돈을 얼마나 빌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내년 3월 이전에 무조건 이 법은 통과가 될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막을 수가 없으니까.
네.
무조건 통과는 될 텐데 문제는 원래 어제 그 본회의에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 사실 생각보다 별다른 그런 뭐랄까요, 논란 없이 쑥 지나갔을 텐데, 그 지난번 제가 산자위 때 산자위에서 그 통과를 시킬 때 회의록을 한번 찾아봤더니
음.
예.
그때도 굉장히 팽팽히 맞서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그래 우리가 그 어쨌든 발등에 떨어진 불은 꺼야 되니까 사채 발행 한도 법안을 통과시켜주겠다.
예.
실제로 그 여러 개 법안 중에 그 민주당에서 발의한 법안도 있어요. 어쨌든 사채 발행 한도를 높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민주당에서도 공감하는 바이니까.
예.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얘기를 했던 것들이 뭐냐면 이거는 일단은 그 회사채 시장에도 좋지 않고 본질적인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달았던 조건이 뭐냐면 니들 내년 초까지 그러니까 전기요금 정상화, 그러니까 요금 인상안에 대한 로드맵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그래 알았다. 산자부에서도 고민해 보겠다라고 해서 그때 그렇게 합의가 돼서 이번에 통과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부결이 된 거잖아요.
왜 부결됐습니까?
이 부결됐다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는 아직 사고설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조금 다수예요. 이게 무슨 사고냐면 일단 그 양이원영 의원이라고 하는 민주당 의원이 나와서 반대 토론을 했어요. 실제로 반대표도 던졌고. 근데 맞습니다.
표결하기 직전에? 예.
근데 산자위에서 논의가 됐던 사안들은 사실 다른 상임위에 있는 의원들은 많이 모르는 사안이잖아요.
그럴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그 양이원영 의원이 산자위원이기도 하고 반대를 했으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서 투표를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산자위 간사, 그다음에 산자위 위원장이 여당 위원장이거든요. 윤관석 의원. 근데 이 산자위 간사랑 여당 위원장이 지금 다 IRA 때문에 미국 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걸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 뭐 이런 해석들이 나오는 거죠.
다른 자기 당 의원들한테 충분히 뿌리지 못했다 얘기를 이렇게 하기로 했어.
맞습니다.
이거 얘기를 안 하고 미국 갔다?
아, 이거 설명해 줘야 되는데 다 모르니까.
그래서 잠깐 표를 보여드리면
네. <laughs> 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은 이렇게 표가 나온 거예요. 재적 의원이 299인인데 이 중에 203인만 출석을 했습니다.
예. 예.
찬성이 89인이고 반대가 61인이고 기권이 53명이나 돼요.
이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기권을 던진 사람이 많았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이 그 찬성이 다 여당은 아니에요.
와. 예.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 의석이 115석인데 이 중에 57명이 이날 불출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찬성표도 그만큼 주로 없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근데 찬성은 민주당이 찬성한 겁니까?
찬성은 민주당 의원도 있을 수는 있는데 국민의힘이 찬성을 했죠.
근데 왜 파란색으로 헷갈리네.
주로.
아, 알겠습니다.
아, 찬성이라 그냥 파란색.
<laughs> 이거는 당적과는 상관없습니다.
<laughs> 예.
네.
당적과는 상관없이.
기권은 뭐 그럼 저거 무슨 당입니까? 초록색은. <laughs> 네.
누굽니까?
<laughs>
여튼 그래서 이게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가 나와서 여당도 당황하고 야당도 당황을 해서 오늘 그 여당 원내대표가 아침에 인터뷰를 하는데 민주당이 다시 법안 처리해주겠다라고 했다.
예. 와.
그래서 다시 법안을 새로 발의를 해서 이 본회의에서 부결이 되면 이건 자동 폐기가 되고 다음 회기 때 다시 올려야 되거든요.
어. 어. 예.
그래서 법안을 새로 만들어서 일단 소관 상임위 빨리 통과를 시키고 내년 2월에 임시회가 열리면 그때 통과를 시키고 바로 공포하고 시행을 하면 뭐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민주당이랑 다시 합의를 했다라고 하는 건 둘 다 당황을 했다라는 얘기인 거죠.
예.
이렇게 결과가 나올 줄 몰랐다.
그러니까 뒤에서는 이거 올리면 우리 투표할게 여야가 합의를 했는데 합의한 사람들이 미국 갔고 그래서 전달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반대 연설이 나왔고 투표 직전에 그러니까 이거
네네. 그렇죠.
무슨 말이니 모르니까 기권이에요?
뭔지 잘 모르겠구나 하면 기권 반대하니까 이건 반대해야 되나 보다 하고 반대 그랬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뭐 그랬다고 해석을 많이 하고 있죠.
그게 뭡니까 그게.
직원들이 일을 이렇게 하면 정말 뒤집어 엎어야 되는데 진짜. 아유.
<laughs> 메신저도 없습니까? 메신저? 메신저 뿌리면 되잖아요.
전화 안 되나 저?
<laughs>
그리고 사실 산자위에서 이런 합의가 있었는지 몰랐을 수 있죠. 내년 초에 그 전기요금 인상 근본적인 대책의 로드맵을 산자부가 내기로 했다라고 하는 그 합의를 몰랐을 수 있으니까.
어. 예.
산자위에서는 여야가 그렇게 합의해서 통과시키기로 한 건데
음.
그렇죠.
그게 본회의 의원들에게 전달이 잘 안 된 상황에서
음.
네, 그랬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제 그렇게 통과가 됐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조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전기요금 인상을 무조건 해야 된다.
음.
근데 이게 전기요금을 결정을 하는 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말에, 그러니까 올해 1년 동안의 연료비를 조금 평균을 내서 내년에 얼마를 올려야 될지 이 기준 연료비라고 하는 걸 결정을 하거든요.
예.
올해 평균 연료비가 높으면 내년 기준 연료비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연말에 결정을 하는데 이걸 이번 달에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정부가 앞서 두 번 다 전기요금을 올렸잖아요.
근데 예.
그게 한 20% 정도가 돼요. 킬로와트아워당 20원.
네.
예.
근데 이번에 또 올릴 수 있겠냐 이 말인 거죠.
정부에서 부담스러워서.
정부에서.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번에 정부가 올리게 되면 2월에 별 소동 없이 그냥 이 법안이 통과가 될 텐데 만약에 정부 여당이 아야 못 올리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 사실 야당 입장에서 민주당 입장에서 야 니네 약속이랑 틀리지 않냐 이거 말이 안 된다.
예. 예. 음.
그러면 굉장히 시끄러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전기요금을 올려라라는 쪽이고, 그러니까
맞습니다.
음.
국민의힘은 올릴 수 없다는 쪽입니까?
올릴 수 없다는 아닌데 올리긴 올릴 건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최대한 늦추고 싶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연달아 세 번을 올리게 되면 지금 20% 올렸다고 말씀을
음.
예.
드렸잖아요.
예.
근데 지금 뭐 30원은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걸 단번에 올릴 거냐 아니면 시차를 두고 나눠서 조금씩 올릴 거냐 이건 굉장히 다른 문제인 건데
예.
음.
근데 첫 번째 시금석이 일단 이번 달에 나오니까 여기서 만약에 정부에서 올리지 않는다.
음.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약속이 틀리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합의도 또 잘 안 될 수도 있다.
뭐 굉장히 시끄러워질 수 있다. 결국 합의는 될 거예요. 합의는 될 건데 굉장히 시끄러워질 수
예.
음.
있다.
제일 빨리 돼서 다시 여야 합의해서 약간 시끄럽더라도 그래도 우리 하기로 해준 거니까 그냥 빨리 합시다. 싹 처리하면 내년에 뭐 3월? 하여튼 해서 다시 통과됐어요. 그런 문제 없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되게 걱정해야 될 일이 많습니까?
만약에 그 이번 달에 정부에서 요금 조금 올린다. 그리고 내년에 통과가 된다.
예.
그러면 사실 큰 문제가 안 생길 수도 있는 게 정부에서도 여러 방안들을 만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 SMP 상한제라고 하는 걸 하잖아요.
예. 예.
12월 달부터 내년 2월까지 한 3개월 동안 한시적으로 운영을 하는데 SMP 상한제는 지금 너무 높으니까 예를 들면 가스 발전 이런 것들 SMP가 너무 높으니까 이것 때문에 다른 발전원들한테도 너무 많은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 이걸 캡을 씌우겠다는 건데 이렇게 3개월을 하면 산자부에서 추산하기로는 한 1.5조 정도 적자가 줄어든다고 추산을 해요.
예. 음. 예.
그러면 달에 5천억 정도잖아요. 그럼 이걸 12달 곱해보면 한 6조 정도가 줄어드는 거예요.
적자가?
적자가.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곧 있으면 신한울 1, 2호기가 가동에 들어갑니다. 상업운전.
예.
이게 2.8기가와트 정도가 돼요. 굉장히 출력이 센데 이게 보통 그 발전 용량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전체 쓰는 그 설비 용량이 100기가와트 정도가 되는데 그러니까 3% 정도가 되는 발전소가 새로 들어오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 원전이 발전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이제 그쵸, 천연가스를 덜 돌려도 되잖아요.
예. 조금 싸죠.
그러면 지불해야 되는 돈이 더 줄어들게 되는 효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전의 적자폭이 조금 더 줄을 수도 있고, 이거는 뭐 정확히 얼마가 줄어들지 추산이 나온 건 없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그 정부 입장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마련해 놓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전기요금을 올리고 그다음에 사채 발행 한도까지 높여놓는다고 하면 내년에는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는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죠.
음. 예. 음. 음. 예.
많이 올려야 되지 않아요? 전기요금?
근데 이 채권 발행 한도가 부결이 된 것 때문에 빨리 전기요금을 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예상들은 합리적인 예상 아닙니까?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오늘 한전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 한전 주가가 8%나 올랐어요.
예. 와.
전기요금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전기요금 올릴 거라 같다.
확 올릴 수밖에 없을 거다.
음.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확 올리지는 않을 테고 조금 올리고 차근차근 이렇게 올릴 것 같은데, 맞습니다.
순차적으로 올릴 거다.
그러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확 올리고 난 다음에 사채 발행 한도는 그냥 안전판으로 둘 거냐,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이 사채는 계속 찍을 거냐, 어디에 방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회사채 시장은 전혀 달라진다는 거죠.
예. 음.
그냥 은행에서 대출 받으면 안 됩니까?
은행도 대출을 해주려면 예금을 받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예금 또 아시겠지만 아까 권순우 선배도 얘기했지만 은행에서 금리 못 올리게 하고 있으니 안 들어간단 말이죠.
음. 예.
그러면 예대율 때문에 예금 이상 얼마에 몇 프로, 몇 퍼센트 이상을 대출을 해줄 수가 없는데 은행 입장에서도 사실 방법이 없는 거죠.
음.
그게 다들 그렇게는 설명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출을 해서 한전한테 주면 한전이 그 대출한 돈 받아서 한전 통장에 넣어요.
음. 음.
그게 예금이잖아요.
예.
그러는 거예요, 원래.
음.
아니, 말씀드렸다시피 한전은 바로 나가야 된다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그 나가면 그 돈이 <laughs> 발전소 사업자들이 받겠죠?
음. 음.
그렇죠.
그럼 발전 사업자들 통장으로 들어가잖아요.
음.
그 사람도 대금 지급을 해야 되니까.
어딘가 들어가죠, 결국은.
음.
이 나라 안에서 돌잖아요.
음.
그게 예금이에요, 그게.
음.
그 은행이 예를 들면 한전에다가 뭐 예를 들면 30조?
음.
그럼 30조를 대출을 해주면 그건 은행이 있는 돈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신용창출을 통해서 30조 원을 해주는 거고, 야, 은행이 무슨 돈이 있어서 그걸 예대율을 맞추냐?
빌려줬어. 음. 음. 음.
라고 하면 특정 은행이 30조를 해주면 특정 은행이 30조 원을 다 끌어와야 되지만, 은행들이 이렇게 해서 30조 원을 해주면 한전이 그 돈 받아서 여기저기 돈을 주겠고, 돈 받은 사람은 예금에다 하지, 그럼 어디 저
네. 조금씩 조금씩 하면 음. 음. 결국 돌아서 그 돈이 은행으로 다시 간다.
은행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예대율도 맞는 거라서 그게 되긴 되는 건데
일종의 신용 창출이다 이거죠. 음.
근데 연료비는 해외로 나가기도 해요.
그래, 해외로 또 나가네.
해외로 어떻게 원화를 줍니까?
어.
아, 물론 그렇죠.
네,
네.
네.
그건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사니까 달러 파는 사람 통장으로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
네. 예. 음.
다만 그게 시중의 통화량을 늘리죠.
음. 음.
대출을 해주면.
그러니까 결국은 한국은행 총재님이 허락하셔야.
아니 그것도 문제고 통화량도 늘어나고 사실은 채권 발행해도 지금 채권 발행 너무 많이 많이 한다고 해서 또 난리잖아요
<laughs> 음. 음.
맞습니다.
지금. 그것도 난리인데 그런 것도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법안에서 물론 출장 가고 뭐 무슨 뭔지 모르겠다는 것도
음.
그렇죠.
있겠으나 한전채를 자꾸 발행하는 게 좋지는 않으니까 그런 것도 좀 부담이고 그런 게 영향을
좋진 않죠. 그래서
음.
미쳤겠죠.
이번에 그 정부가 요금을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사실 채권 시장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는,
음.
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국회의원들은 문제네요.
예.
특히 이거 통과시켜야 되는 그 국민의힘은 왜 다 출석을 안 한 겁니까?
예.
그걸 모르겠습니다.
해외로 많이 갔나 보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공천권 행사가 제대로 안 돼서 그렇지. 근데 또 그런 거는 또 총재가 행사하면 또 권위적이라고 하잖아요.
예.
통제가 안 되지 그럼. <laughs> 네.
소고기값 청구서? 아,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네요. 맛있게 먹긴 했는데 청구서가 자꾸 돌아온다. 그런 뜻인가 보네요.
전기요금 올릴 것 같습니까? 안 올릴 것 같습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내년에 이 적자 다 메꿀 만큼의 절반 이상은 올린다. 아니면 못 올린다.
저는 이번에는 올릴 것 같진 않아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못 올릴 것 같다.
내년 그러니까 전기요금을
못 올리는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라는 거죠?
그쵸. 연말에도 한 번 있고 분기별로 또 한 번씩 있거든요. 이번에는 안 올리고 분기 한 번씩 반영해가면서 조금씩 올릴 것 같기는 한데 이번은 아닐 것 같다.
네.
에너지 가격을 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겠죠. 떨어지면 덜 내린다 <laughs> 생각하고.
그럴 수 있죠.
그냥 채권 발행 계속 하겠네요, 한전이.
네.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언더스탠딩의 김상훈 기자님, 전기 전문 기자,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릭 찌릭.
네. 삼프로TV 다이어리와 2023년의 시작을 이웃과 함께.
힘들다, 힘들어. 아, 나이 드니까 스튜디오랑 사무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드네요. 에휴, 누가 나 좀 업고 다니면 좋겠다. <laughs> 아, 옛날에는 직원 숫자 적어서 그나마 편했는데. 야, 이걸 언제 하나하나 다 하고 있어.
이프로 왜 그래요?
아, 하루 종일 이메일 보느라고 시간 다 가고 이거. 아, 내가 얼마나 비싼 사람인 줄 알아?
아니, 아직도 아마라스텐 안 깔았어요. 그렇게 디지털 전환이 늦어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누가 한 방에 싹 다 된다 그러던데.
아마란스텐? 아, 이런 거 있으면 진작 좀 알려주지. <laughs> 나만 몰랐네. <laughs> 야, 이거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아, 그래도 편하긴 하겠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덕분에 나도 오늘은 집에 일찍 갈 수 있다. 유후! 후후!
아, 맞다. 이따 또 방송 있지. 아, 방송은 좀 쉽게 할 수 있는 거 없냐? 아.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